그 꿈과 희망의 놀이공원인가? 호호. 엉? 꿈과 희망의 놀이공원 별이 딸랑 두 개? 오케이. 네, 일단 여기 놀러 가야지. 어, 잠깐만. 저기요, 뭐라고요? 어, 이 사람이 지금 뭐라고 말하는 것 같은데? 어, 잠깐만, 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팡.
이런 빠르다 같은 사람. 너 같은 건 여기 놀이공원 올 사람이 아니야.
저기요, 제가 여기 사장인데요.
어?
야, 저 사람 끌어내.
어, 도망가.
네, 그 사람 도망갔습니다. 음, 제가 여기에 사장이에요. 일단 제가 좀 여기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는데, 음, 땅을 좀 넓, 넓혀야 되나? 땅은 어떻게 넓히지? 어, 일일 보너스 오케이. 돈 받았고, 땅은 어떻게 넓히죠? 아무튼 음, 오늘은 놀이공원을 좀 꾸며볼 거예요. 운동수단, 수중놀이, 롤러코스터, 격렬한 놀이기구. 음, 지금 일단 내가 살 수 있는 건 몇 개 샀지? 어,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걸 사자. 드롭타워. 아, 아, 땅이, 땅이 비싸네. 땅을 살, 사, 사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사지? 제가 땅 사는 방법 좀 알아올게요. 일단은 쓰레기통 이런 것도 설치해 줘야겠죠. 오케이, 십구 원. 음, 이번에는 쓰레기통 다른 것도 있네. 여기 어. 아, 잠깐만. 땅 사야 되는데. 아, 근데 땅은 근데 어떻게 사야 될지가 모르겠어요. 땅 어떻게 사요? 어, 안 돼! 아, 안 돼! 자, 길 설치. 아, 이 뭐야? 이? 이때도 있네. 어, 음. 어, 잠깐만, 이거 그, 그, 나, 나, 그, 나 놀렸던 그, 그 할아버지시네. 에라이. 너는 강태야, 나중에. <coughs> 음, 제작 모드가 아닌가? 쓰레기 좀. 아, 쓰레기가 왜 이렇게 청소하는 거야, 이거. <coughs> 상점에 있나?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표지판은 그냥 클릭하면 됐었네요, 이거. 표지판 클릭하면. 뭐야? 왜 이렇게 비싸? 아, 이거, 아, 너무 비싼데. 에라, 모르겠다. 사버려, 그냥. 오, 땅 훨씬 더 넓, 넓어졌어. 아, 잠깐만, 위에도 공간이 있었네. 아, 오케이. 일단은, 일단은, 이렇게 길로 조금 이어주고 올게요. 여기는 스킵. 근데 여기 파란 색깔에 손님이 별로 안 오네. 놀이기구 이름이 평범해서 그런가? 그러면 놀이기구 이름을 바꿔줍시다. 이렇게 하면 되려나? 하. 오케이, 이렇게. 이제 이건 빙글, 이것 하면 빙글빙글 돌아가는 맹구됨. 오케이, 이렇게. 자, 또 길을 이어줍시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길 이었는데 상당히 오래 걸리네요. 이렇게. 아, 근데 땅 하나 근데 넓히는데 오천 원이나 들어. 선 넘네. 와, 이만, 이거 뭐야. 이, 이만 천 원 정도 들, 들고? 와, 너무 비싼데? 격렬한 놀이기구. 파이팅, 토킹, 파워.
구천 원이나 주고 사는 건데 이거 파란 색깔 이거 아무도 안 타네. 아, 어, 왜 이렇게 비싸? 수중 놀이기구도 하나 만들까? 일단은 물을 설치해서 수중 놀이기구를 만들어 줍시다. 음, 수중 놀이기구. 아, 그냥 물이 그냥 생기는 건가? 오, 잠깐만. 이게 얼마지? 한번 볼게요. 어? 사볼까? 이야. 아, 물, 아, 아, 물도 깔아야 돼? 선 넘네. 아, 물 깔면 시간 엄청 걸릴 것 같아. 근데 물이, 응? 음, 다, 다른 사람, 다른 사람 놀이, 놀이동산 한번 방문해 보겠습니다. 오, 뭐야, 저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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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반대편에 있는 사람, 뭔- 뭔가 엄청 잘 만든 것 같아. 한번 그러면 저 사람, 저 사람이 있는 곳으로, 저 사람 쪽으로 방문을 해봅시다. 오, 겁나 빨라! 도착! 음, 여기가, 오, 이거 뭐야. 오자마자 저의, <clears throat> 오자마자 반겨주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clears throat> 됐어. 뭐야, 이거? 네, 자동차들. 와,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어지럽겠는데? 현실로 타면. <clears throat> 이건 뭐죠? <clears throat> 에이, 왜 이렇게 느려? 어, 빠른, 어, 빠르네, 빠르네. 한번 저거 일 인칭으로 한번 타볼까? 아, 이거 왜, 왜, 내가 키가 큰 거야? 저, 저렇게 밀린 거야. 이 좌석 사용. 아, 그래? 일 인칭으로. 오! 자, 일단 위로 올라가고 있어요. 이 색깔은 저 사람이 물을 다 깐 거야, 저게. 와, 뭐야. 어, 위로! 아, 아, 뭐야, 이게. 오!
오, 빨라! 와, 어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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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근데 진짜, 진짜 놀이동산 안 가도 여기서, 여기서 그, 놀이기구 만들어도 그냥 그걸로 만족하세요. 엄청 재밌어. 엄청 재밌어, 진짜로. 나 저거 나 타보고 싶은데. 에이, 저기요. 엄마, 타, 타볼게. 어! 어, 진짜. 그냥 사람을. 에이, 들어서 한다. 들어서 한다. 음, 저기요, 저기요. 음, 주스나 한, 주스나 한 잔 주쇼. 발랐다고요? 아, 진짜 빈통이네. 아, 진짜 뭐야 이게. 저기요. 이거, 이거 뭐야? 이거 피자. 피자 한번 주쇼. 이게 없다고요? 어, 뭐야, 뒤에 진짜 없네. 아니, 아, 진짜 꼬마라고 없는 거야. 아니, 진짜 피자 가게에서 피자가 없으면 이거 뭐야, 아이스크림이야. 이거요, 아이스크림 하나 주쇼. 예? 아, 일단 제가 제일 좋아하는 와삭바로 주세요. 네, 여기는 크림밖에 없다고. 에이, 뭐야? 음, 어, 이거, 아, 이거 타봤고. 흰 색깔 저건 뭐지? 이건 뭐고? 아, 이런 거구나. 이 좌석 사용. 케이크 사람 이제 없다. 좌석 사용. 오, 출발한다. 출발한다. 오, 풍덩. 오, 재밌네. 어, 회전 목마도 있고. 아, 저희 사가지고 먹을 테이블도 있네요. 아, 화장실 대체 몇 개나 있는 거야? 저기도, 지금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지금 와, 이걸 다 깐 거라고, 물을? 와, 선 넘네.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저기요. 아, 오. 나니? 재미없어.
아니, 근데 진짜 잘, 잘 만든 건 진짜 인정이다. 진짜. 왜 이렇게 잘 만들었어, 진짜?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아, 잠깐만. 지금 뭐가 이어져 있는데. 이게 뭐야? 레일이야, 이게? 우와! 저기까지 올라와서 내려가는, 우와. 레전드다. 저기, 저, 저도, 저도, 저도. 이 좌석에. 오케이, 여러분들 지금 일 인칭으로 했거든요. 갑니다. 시작부터 뭔가 속도가 빨라. 오! 나밖에 없네. 오! 아, 갑자기 느려졌는데? 응? 에이, 뭐야. 끝이야, 설마? 아니. 아, 장난하나, 진짜. 아니, 뭐 이렇게. 오, 조금 빨라졌. 아, 뭐야, 끝이야. 아니! 선 넘네. 다 선 넘었지. 아니. 그래도 다른 사람이랑 다르게 나는 놀이기구, 난 모든 놀이동산이 난 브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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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피라 가지고 돈 안, 잠깐만. 왜 이렇게. 아무튼 돈 안 내도 뭐 할 수 있다고. 돈 안 내도 놀이동, 놀이기구를 탈 수 있다. 오, 아니. 선 넘네. 오, 이 흰 색깔 이건 뭐야? 타보고 싶다. 와, 뱅글뱅글 돌아가는 거 나 이거 한 번쯤 나 꼭 타보고 싶었어, 진짜. 어, 어디서 타는 거예요? 아, 저기, 저기 초록색깔 있네. 어, 렉이야, 이거? 왜 이렇게 안 가? 아, 일단은 저거, 저거 한 번만 타고 일단 영상 끝낼게요. 올 때까지 기다립시다. 와, 진짜 재밌겠다. 아, 여러분들 그냥 놀이동산 가지 마세요. 여기 자체가 그냥 놀이동산이기 때문에, 놀이동산이기 때문에 그냥 가지 마시고 여기서 있는 것도 좋겠는데. 아, 그리고 나 지금 나, 나 여기서 나 여기서 안 저거 타는 동안 지금 돈이 만 사천 원 지금 벌렸거든. 어, 저, 저, 참, 나도, 나도. 저 비었죠? 오케이. 아니라 토클.
원래 일부터가 일단 심상치가 않아요. 흰색. 오! 에? 오, 잠깐만, 좀 빨랐어. 오! 오, 잠, 어, 어이, 뭐야? 나, 어서 거꾸로. 우와! 와, 잠깐만. 우와! 우와, 레전드. 와. 아! Oh my God! 어! 어! 어, 뭐야, 더, 뭐야, 뭐야, 끝이야. 어. 일단, 노, 놀이기구가 정말 상당히. 이거, 이거, 이것만 한번 타보자. 아, 예, 아이, 뭐야. 오, 참, 거꾸로 가는 거야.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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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꾸로. 우와, 거꾸로 가나. 거꾸로. 공중에서 간 다음에 점프해. 어! 여러분들, 지금 어, 제가 저희 높이에서 떨어져가지고 머리부터 가가지고 떨어져서 음, 떨어져서 우파루파는 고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네, 우파루파를 먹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우파루파 고기. 네, 그럼 안녕.